우선 대선배님과 제가 평소에 존경하던 선배님과 함께 촬영해서 너무나도 영광이었고요. 또 김무열 선배님이랑 또 찍을 때는 진짜 그 모니터 앞이랑 그 카메라 앞에서의 그 변화가 그걸 좀 많이 놀랐던 것 같아요. 카메라 앞에서는 너무 이렇게 웃으면서 아, 뭐 괜찮아요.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갑자기 카메라 앞에서는 그 한상우의 역할에 몰입하셔서 그 정말 그 캐릭터가 되신 걸 보고 저는 솔직히 집에 가면서 좀 많이 무서웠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네. 그 모니터 하면서 아, 잘 나왔다고 너무 좋다고 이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예, 덕분에 너무 잘 나와서 조금 무서웠지만 예, <laughs> 잘 나온 것 같아서, 그러니까 무서웠다는 게 오해하지 마시고 그 캐릭터가 무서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만큼 선배님이 이제 캐릭터에 빠져드셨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결론적으로 너무 영광이었고 많이 배운 촬영 현장이었습니다.